삼십 년의 역사를 넘어 지역사회 정신건강 의료를 선도해온 병원이 있습니다. 사람을 행복하게라는 미션 아래 환자 중심의 최상의 정신의료 서비스를 구현하고 있는 대동병원은 치료 공동체의 이념하에 외래 중심, 단기 입원 치료, 낮병원 중심의 통합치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험 많은 치료진과 치료 공동체 이념을 기반으로 외래 하루 평균 이백오십 명, 낮병원 출석 이백 명, 삼백삼십 병상을 보유한 정신의료기관의 선도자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통해 환자 중심 병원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급변하는 의료 환경에서 지역사회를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정신의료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환자의 행복이 세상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대동정신 아래 천구백구십삼 년 대동신경정신과 의원으로 시작된 대동병원은 끊임없는 교육과 훈련을 통해 최고 수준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발전해왔으며 건강한 미래를 책임지는 최상의 정신의료기관으로서 지금 이 순간도 한 걸음씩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동병원은 늘 변화를 생각합니다. 대동병원은 환자의 더 나은 치료와 진료를 위해 미국의 매닝거 클리닉의 치료 공동체 이념을 바탕으로 이천십이 년 단기 입원과 재활을 추구하며 과감히 입원 병상수를 사십 퍼센트 감축했고 정신건강의학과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정신과 전문의 진료 체계를 갖추어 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십 년에 시작된 알코올 그룹을 시작으로 약물 그룹, 우울증, 조울증 등 이십사 개 전문 프로그램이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임상심리사, 영양사, 약사 등 다직종이 참여하여 운영되고 있으며 이천십삼 년 정신과 집중치료실을 설치하여 급성기 환자의 치료 집중화 및 이천십칠 년 민간병원 최초로 마취과 협업을 통한 마취하 전기충격요법은 기존 의약품에만 의존하던 치료법에서 벗어나 다양한 환자들이 효과를 보았으며 연간 육백 건 이상 높은 시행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동병원은 항상 연구합니다. 미래의 전문 의료 인력을 양성하는 대동병원은 천구백구십칠 년 정신건강 전문요원 수련기관으로 지정된 이후 수많은 전문 인력을 배출하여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의 정신건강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노조의 병원, 호토스테이션 등 해외의 정신병원과의 학술 교류를 통해 최신 치료 기법을 도입하고 변화하는 정신과적 치료 환경에 끊임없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중독 증상인 알코올, 도박, 약물 등의 치료를 위해 새로운 중도 치료법을 전수받아 씨알씨티를 도입하였고, 한국 씨알씨티 연구회를 조직하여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연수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전 직원들과 의료진들은 끊임없이 해외 논문을 연구하고 발표함으로써 이론 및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동병원은 항상 환자를 먼저 생각합니다. 대동병원의 아침은 늘 행복하세요라는 인사와 함께 시작됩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되는 병동 라운딩을 통해 환자의 정보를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전 직종이 참여하는 모닝 스태프 회의를 통해 통합, 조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병동의 책임 레벨, 복약 관리 레벨은 환자 스스로도 책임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으며, 동료 지원가의 활동을 통해 직원뿐만 아니라 환자도 좋은 지지 자원이 될 수 있도록 치료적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동병원은 환의를 입지 않습니다. 환자는 본인이 속해 있던 사회로의 빠른 복귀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본인이 지내온 사회와 똑같은 환경을 경험 후 다시 생활터전으로 돌아갑니다. 가족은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중요한 축입니다. 가족 치료 및 가족 심리교육은 치료 과정에서 환자의 심리를 안정시켜 치료의 질을 향상시키는 환자 중심의 치료입니다. 우리는 치료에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민과 함께 성장해온 대동병원. 오로지 사람의 행복만을 그 가치로 추구해온 대동병원. 오늘도 대동병원에 꺼지지 않는 불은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가슴속 빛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